네, 제백구 회 목사 부총회장에 당선되신 장봉생 목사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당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먼저 당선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총대 장로님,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서대문교회 교우들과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대분들이 이제 목사님께 어떤 모습을 기대하고 또 이렇게 많은 표를 주셨다고 또 생각을 하시나요?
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또 이 때에 꼭 필요한 일을 맡겨주실 거라는 마음들을 가지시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또 오랫동안 정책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아마 정책에 대한 기대, 교단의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모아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여러 가지 공약들을 또 제시해 주셨는데 후보로서 이런 공약들을 지켜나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또 하실 예정인가요?
예, 일단 세 가지 큰 공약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부총회장으로 있으면서 다시 다듬어가고 또 현실을 보면서 좀 더 구체화시켜가고 또 약속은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백구 회 목사 부총회장으로서의 또 목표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목표를 또 가지고 계실까요?
아, 우선 어, 임원으로 임원회를 잘 섬기고 또 총대 여러분들의 마음들을 잘 읽어내고 총회장님과 또 기존 해오셨던 많은 분들의 생각들을 잘 담아내는 공부하는 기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 제백구 회 총회가 이제 시작이 됐죠. 가장 시급하게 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지난 토론에서 말씀드렸는데 한국 교회 또 우리 교단의 교회들과 목회자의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것이 가장 긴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문제 얘기해 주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국 교회를 위한 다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네, <laughs> 짧고 굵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제백구 회 목사 부총회장에 당선되신 장봉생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한 회기 동안 우리 교단을 이끌어 주실 텐데 또 힘써 주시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당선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후 저희는 제백구 회 총회장이신 김종영 목사님과의 인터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